오늘 이제 2부 시간입니다. LS마린솔루션 이제 1부를 한번 진행을 해봤고 2부도 이어서 좀 이렇게 진행할 예정인데, 이제 윤성아 과장님 모시고 이렇게 1부에서 마린솔루션에 대해서 한번 이제 우리가 어떤 기업인지 정확히 한번 공부를 해봤는데, 근데 이제 결국 해저 케이블이라는 거 결국 좀 성장하는 거는 이렇게 보여지는데, 항상 이제 그게 좀 고민이에요. 이렇게 기업을 투자하시거나 이렇게 기업가치 미래를 그리신 분들이 항상 고민은 우리 항상 이제 경쟁 강도, 그러니까 이런 산업들이 앞으로 돈을 벌 거는 같은데 누군가가 이걸 끼어들어서 그 파이를 같이 나눠 먹으면 사실은 이제 이익이 줄어들 수밖에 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경쟁 강도에 대해서 한번 좀 물어보고 싶은데, 이게 분명히 좀 일부 시간에도 상당히 좀 어렵다고 좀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사업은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이 과장님 그 해저 케이블 건설 이제 경쟁 강도, 이게 한마디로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은 편인지, 그리고 제일 걱정되는 게 항상 그거예요. 중국이 뭔가 들어오면 시장이 우리나라 입장에서 이게 정말 제조업체는 너무 힘들어지잖아요. 그러면 중국이 또 들어오면 저가 경쟁도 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요 부분 한번 먼저 좀 설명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해저 케이블 시공 사업은 선박과 장비뿐만 아니라 그 기술 인력과 트랙 레코드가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라서 진입 장벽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고요.
네.
선박만 장비만 생각하더라도 그리고 엄청 이제 진입 장벽이 높은데 트랙 레코드랑 이제 기술력까지 보유를 하고 있으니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네, 천천히. 네.
네, 현재 국내 해상풍력 경쟁 입찰 시 이제 중국에 대한 질문을 주셔서 여기 페이지 맨 마지막 그 뉴스에 보면은 정부가 안보 및 공공 역할에 가점을 주기로 하는 등 타 국가의 선박 국내 진입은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저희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내 해상 풍력에서는 저희가 우위에 있다라고 네, 계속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기업들 볼 때 제일 걸리는 게 이 중국이 정말 너무 잘해버리면 거기서 이제 망가지는 기업들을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그게 좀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그러면 실제로 중국 기업들이 만약에 경쟁을 하면 실제 경쟁력이 있는지 중국 기업들이 그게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네.
또 제가 예전에 한번 어떤 기사를 보니까 물론 이제 트럼프 대통령으로 이제 바뀌겠지만 이제 바이든 대통령 시절에 그때 기사가 뭐였냐면 이제 중국 이런 케이블 같은 거 쓰지 마라, 뭐 이런 얘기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미국 입장에서.
네네네. 네.
그럼 오히려 이거는 또 수혜를 받을 것도 같긴 한데 그 부분은 좀 회사에서 어떻게 보고 계세요?
맞습니다. 네. 네, 여기 이제 뉴스 헤드라인을 저희가 일부러 콕 집어놨는데요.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미국이 중국에 대한 경계하는 것들, 그거는 저희에게 당연히 수혜인 상황이고요.
음, 음,
그리고 그 카보타지 룰이라고 해서 국내 기자재 보호 그런 것들이 이제 강화되고 있는 추세이고, 실제로 저희가 그 LS전선이 주도로 한 한국산업그리드협회가 저희가 발족을 작년에 했는데, 그 또한 국내 기자재 그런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움직임들이라서 그런 움직임들을 이제 배경으로 저희가 국내에서는 다른 기업들이 타 국가의 선박에 진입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 보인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결국 중국이 어쨌든 뭐 어디든 진입할 수 있는 시장이 되겠지만 이제 미국의 이런 또 규제, 특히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의 성향은 더욱 강하잖아요, 사실 중국을.
맞아요. 네.
그런 걸 보면 오히려 좀 기회도 생길 수 있다라고 좀 보고 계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해저 케이블 그러면 좀 어떻게 설치하는지 혹시 좀 보여주실 수도 있나요?
네. 네, 제가 이걸 준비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대화를 하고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설명을 드릴까 고민을 해봤는데요.
예. 네. 네. 네네.
일단 설치 방식은 먼저 그 케이블이 육상으로 연결되는 육양 장소를 결정을 해야 하고요. 그 이후에 해양 조사를 시행을 하는데요. 그 해양 조사의 목적은 암반 구간이나 그리고 기존에 설치된 파이프라인 그리고 케이블 등을 확인하기 위한 절차이고요.
음.
그리고 케이블 길이를 최종 산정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루트 청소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 이는 케이블을 깔기 전에 해양 폐기물 등을 제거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 단계는 케이블을 이제 케이블 공장에서 선적을 하고 그 이후에 배에서 육상, 즉 지중으로 케이블 끝단을 보내주는 육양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지중 케이블과 해저 케이블의 연결 접점인 비치 맨홀이라는 곳에 육양을 통해 전달된 해저 케이블 끝단을 연결을 해서 고정을 시키고 그 이후에 포설, 즉 시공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포설 작업이라 함은 일반적으로 수심 500m까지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플로어라는 매설 장비를 활용해서 포설과 동시 매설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 이후에 대수심, 그 대수심이라 함은 한 1km 이상 구간에서는 포설만 진행해서 해저면에 케이블을 설치하게 되는 게 저희 총 과정으로 좀 짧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어쨌든 육상에서 먼저 케이블을 이제 만든 다음에 그거를 가져와서 이제 일단 뭐 청소를 좀 해주고, 그리고 나서 육상 쪽에서 이제 해저 연결하는 그걸 그 작업을 한 다음에 이제 밑에다 그냥 그 매설을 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바다에 있는 그 아래쪽에 있는 그 땅에다가 결국 안 보이게 그냥 묻어버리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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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네, 일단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500m까지는 저희가 포설과 매설을 동시에 진행을 한다는 거는 그런 장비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 케이블을 깔면서, 즉 포설을 하면서 동시에 매설을 진행을 하게 되는 그런 장비를 보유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아,
이제 water jetting이라고 이렇게 그 길을 만들어줘요. 그러면 뒤에 케이블이 쭉 깔려가는 그런 이제 원리로 진행이 되고 또 1km 이상 수심에서는 이제 뭐 어떠한 뭐 방해되는 요소가 없으니 그냥 깔아 늘어뜨려 놓기만 하더라도 그냥 포설이 되는 형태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음. 음. 그러니까 그 굉장히 좀 그게 난이도가 이게 보통 난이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니죠.
이게 작업하다가 또 이게 계획대로 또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좀 부분도 좀 있을 것 같은데, 결국에 어쨌든 지금 그래도 이 LS 마린 솔루션이 굉장히 좀 업력이 또 많기 때문에 그런데 좀 노하우도 있어서 진입장벽을 상당히 좀 높게 가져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렇게 그 이제 주식시장을 그냥 바라보는 입장이나 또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의 입장은 그냥 이제 이런 구조를 잘 모르다 보니까 그냥 이제 되게 좀 쉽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까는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그 난이도가 좀 쉽진 않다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역시 좀 제일 궁금해하는 게 결국 이제 트럼프 이제 전 대통령이 당선이 됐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지금 하고 계신 산업이 해상풍력인데 결국에 해상풍력을 또 별로 안 좋아하는 대통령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좀 난감한데, 근데 이제 결국 거긴 미국이니까 미국에서 뭐 우리나라까지 뭐라고 할 수는 없는 건데, 이 어쨌든 해상풍력 시장이 위축은 좀 될 것 같아요.
네.
예, 왜냐면 이제 바이든 대통령은 분명히 결이 다른 그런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마린솔루션도 상당히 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수밖에 없는데, 2024년 제가 찾아보니까 7월에 그 1조 원 들여가지고 이제 미국 투자를 한다고 발표했는데, 이게 그래도 그때도 아마 고민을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되면 이게 과연 어떻게 될까 그런 고민을 하셨지만 어쨌든 투자를 하신 거잖아요, 발표를.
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어쨌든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이 된 결과가 나왔는데, 회사에서는 지금 좀 어떻게 좀 대응책을 마련하고 계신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 뭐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여전히 전력량이 매우 부족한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보조금과 그 세제 혜택 부분에 대한 우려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미 그 버지니아 주 정부로부터 확정받은 건이기 때문에 미국 대선 결과는 무관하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하고요.
네.
또한 그 현재 미국 현지에는 그 로컬 LS 마린솔루션과 같은 로컬 해저 케이블 시공 업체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어서 그리고 2028년부터 그 미국 공장이 본격 가동이기 때문에 그 설립을 기반으로 LS 마린 솔루션에도 분명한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되면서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심한데 관세 부과도 할 것 같고, 근데 이번에 조선업체를 어쨌든 꼭 집어가지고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조선이 필요하다. 근데 제가 그걸 곰곰이 세 번 왜 생각을 해봤냐면, 미국은 조선 산업이 없잖아요, 사실상.
네.
저는 미국에도 당연히 이렇게 설치하는 업체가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지역 업체가 좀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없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트럼프가 됐다고 해서 해상풍력 이미 진행하는 것까지 그거를 갑자기 막 하지 마라 이럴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네.
이미 또 IRA 법안도 지금 시행이 되고 있어서 그런 거 보면 만약에 그게 그대로 가정된다고 했을 때는 이게 제가 봤을 때 미국에서 굉장히 좀 상당한 기회가 좀 오히려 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경쟁이 없을 것 같은데 회사에서도 그런 걸 좀 많이 기대를 하고 계시는 건가요, 지금?
네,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을 저희가 다 기대하는 바이고요.
예.
또 그 좀 첨언드리면 기존에 이제 그 결정한 버지니아주 주지사가 공화당 소속으로 알고 있고 또 저희가 28년에 공장 가동이 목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되면은 없죠.
아, 공화당 예. 네. 연임이 없죠.
네, 이것들을 다 복합적으로 생각했을 때 말씀하신 방해되는 요소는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고.
없죠. 그러니까 어차피 임기 중에 가동되긴 좀 어려운 상황이고, 어차피 28년도고 근데 어쨌든 지금 미국은 이런 쪽에 대한 경쟁력이 상당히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해상풍력도 지금 미국도 바다가 워낙 많은 지역이니까 그런 걸 본다면 그때쯤에는 좀 상당한 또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회사에선 좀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아까도 제가 일부 시간에도 잠깐 이제 언급을 좀 드렸는데 LS전선과 시너지 효과도 발생을 저는 할 거로 좀 보이거든요. 왜냐면 이제 어차피 거기서 케이블 만드니까 그럼 요거를 이제 매설하고 이제 설치하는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기존에 그 LS전선 자회사였던 그 LS 빌드윈을 좀 인수한 배경이 혹시 있을까요?
기존에는 그 해저 시공은 LS 마린솔루션이, 지중 시공은 LS 빌드윈이 각각 운영을 하였지만 지난 8월을 기점으로 마린솔루션이 LS 빌드윈을 수직 계열화하였고요. 따라서 해저와 시공을 하나의 패키지로 고객들에게 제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LS 빌드윈에 대한 자료가 좀 많이 없어서 좀 말씀드리면 지중 턴키 사업과 전력 송배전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2023년 기준 매출액이 약 970억 원입니다.
네.
따라서 이러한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시공 전문성과 그리고 효율성을 강화하고 통합 시공 관리를 통한 원가 절감 그리고 공사기간 단축도 가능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한 시공에 대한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유럽 등지에서 입찰 예정인 해저 케이블과 지중 케이블이 결합된 턴키 프로젝트에 대응하여 수주 경쟁력을 높이고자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해저랑 지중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한 번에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이제 간다고 설명해 주셨는데, 그렇게 이 빌드윈 인수하면서 그럼 유럽까지도 이게 진출할 수 있다고 지금 보고 계시는 거죠?
네. 네, 여기서 말씀드렸던 그 지중과 해저를 같이 시공을 결합한 프로젝트들이 유럽에서 조금씩 얘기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서 네, 저희가 뭐 당장은 아니겠지만 네, 나중에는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케이블 이제 어쨌든 설치를 이게 하고 나서도 그 유지 보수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요즘에 투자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요. 그 어떻게 보면 지금 이번에 3분기 실적 발표한 기업들도 이게 세심히 좀 뜯어보면 그 뭐 방산업체도 그렇고 자동차 회사들도 보면 그 AS라 그러잖아요.
네.
이렇게 유지보수하고 이런 데가 이익률이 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럼 이 해저 케이블 산업도 결국엔 설치하는데도 당연히 좀 매출이 올리겠지만 이걸 제가 봤을 땐 꾸준히 유지보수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유지보수 사업은 어떻게 보세요? 이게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 있는 건지 아니면 꾸준하게 정말 안정적으로 계속 매출이 나오냐, 아니면 그냥 한 번 설치하면 그냥 끝나는 사업인지 그게 좀 사실 궁금하긴 합니다.
네, 그 꾸준하고 안정적이다라는 표현이 정확하신 것 같고, 예, 지금 당사가 수행하고 있는 그 해저 통신 쪽 유지보수 사업의 경우는 영업이익률만 봤을 때는 약 30%로 예, 굉장히 높고요.
되게 높네요.
따라서 매우 안정적이고 현재 LS 마린솔루션의 캐시 카우 역할을 네, 돈독히 하고 있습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그 통신선은 국가와 국가 그리고 대륙과 대륙 간을 잇기 때문에 통신 유지보수 사업은 이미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반면에 전력선은 국내 또는 내수 사업인 경우가 다수이기 때문에 유지보수 사업의 개화가 덜 되어진 상황으로 저희가 통신 유지보수 시장에서 습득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저 전력 케이블 유지보수 시장까지 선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제 기존의 통신선이 또 워낙 많이 깔려 있으니까 그걸 기반으로 꾸준하게 여기서 이제 이익률이 30%면 굉장히 높은 산업인데, 근데 결국 그러면 전력선도 어쨌든 이제 계속 깔리면 결국 이것도 유지보수를 이렇게 꾸준히 해야 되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정확하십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여기서도 좋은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한 번 주고 끝나버리면 사실 그게 이제 소멸될 수 있는데, 지금 LS마린솔루션의 이제 사업 구조를 보니까 확실히 일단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이제 관리하는 데서도 이익이 나올 수 있어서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번 좀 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결국 우리나라가 어쨌든 이제 해상풍력 지금 이제 계속해서 지금 이제 좀 풍력을 확대하려고 하는데, 근데 뭔가 좀 속도가 날만 하면 좀 느린 것 같긴 한데, 회사에서 봤을 때는 어쨌든 뭐 아까 대만도 일부 시간에 좀 말씀을 해드렸지만 국내에서 어쨌든 이제 이 계획된 프로젝트들이 얼마나 잘 되느냐가 사실상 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이 해상풍력 정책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좀 속도가 예상보다 좀 많이 늦어진 것 같다. 아니다, 계획대로 하고 있다.
네.
예. 그 회사에서 좀 판단하는 그런 게 좀 있는지 좀 궁금하고, 그리고 어쨌든 정부가 또 약속한 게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계속 그 어떤 스케줄을 보면서 꾸준히 좀 그 진행을 할 예정인지, 아니면 국내가 뭐 예를 들면 잘 안 된다면 아예 방향을 그냥 아시아 쪽으로 좀 바꾸고 계신 건지 그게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 정확한 저희의 지금 현실점은 계획대로 하고 있지만 좀 더디다.
예. 좀 더디다.
네, 그렇게 좀 체감이 되는 상황이긴 하고요. 어쨌든 현재 저희가 국내 해상풍력 사업이 2030년까지 총 18.3기가와트 규모의 단지를 건설하는 것이 목표로 삼았고요. 1기가와트를 건설하는데 저희가 약 7조 원의 투자가 발생할 것으로 가정을 하고 있고, 따라서 그 사업의 착공 등을 고려하였을 시에는 2030년까지는 약 100조 원의 투자가 따를 것으로 생각하고요. 근데 여기서 저희가 다 100조 원을 가져올 수는 없고 케이블 자재와 시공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평균 12%, 네, 즉 약 12조 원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당사가 단기적으로 타겟팅하는 프로젝트 그 명칭은 저희가 안마해상풍력과 신안오이 해상풍력 사업을 지금 타겟으로 하고 있고, 그 외에 국내 또 계속 발주 예상되는 해상풍력들을 저희가 다 수주하는 것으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금액이 어마어마한데요. 이게 뭐 100조 원 단위인데 이제 그 중에 한 이제 10% 정도 이렇게 좀 말씀해 주셨고, 12조 원 정도를 얘기해 주셨고, 어쨌든 지금 안마라든가 신안 우이 해상풍력.
네. 네.
근데 이거 말고도 어쨌든 계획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것들이 좀 차질 없이 좀 잘 진행이 된다면 여기서도 좀 안정적인 좀 매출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근데 관건은 역시 회사 입장에서도 결국 이게 뭐 회사가 <laughs> 결정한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결국 속도가 얼마나 좀 빨라질 수 있느냐가 그게 좀 관건이 좀 될 것 같습니다.
나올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최근 AI로 인한 이제 전력 수요, 사실 이게 제일 화두긴 화두인 것 같아요. 지금 미국도 전력망 부족하다 뭐 이런 얘기들을 워낙 많이 하는데, 그 AI로 인한 전력 수요 대비해서 이제 아까 일부에서도 이제 통신 케이블망을 굉장히 좀 많이 깔아야 된다 이런 좀 얘기들을 해주셨는데, 거기에 제가 봤을 땐 중국이 좀 배제되면 굉장한 좀 기회가 좀 많이 창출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게 AI로 인한 전력 수요 이런 부분 때문에 여기서는 또 통신도 있겠지만 전력 수요도 어쨌든 이게 같이 붙을 것 같은데, 결국 새로 다 깔아야 되는 건가요?
네. 네.
지금 이제 기존에 깐 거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건지 신규로 이렇게 까는 수요가 많아지는 건지.
신규 수요도 있을 거고 이제 기존에서 확충하는 아마 그런 수요도 있을 것으로 제 짧은 견해지만 봐지고요.
예.
일단 말씀하신 대로 그런 AI의 급격한 발전으로 이제 데이터 센터 수요가 폭발적으로, 진짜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이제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에 AI 센터는 기존의 데이터 센터보다도 필요로 하는 전력량이 매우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따라서 근데 해상풍력, 뭐 해상 그리드라는 사업은 신재생을 기반으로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그런 신재생을 기반으로 한 해저 전력 케이블 구축 수요가 지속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음.
뿐만 아니라 그 전력 사용량 급증은 전기를 전달하는 초고압 케이블의 수출 증가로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케이블을 공급하는 LS전선 그리고 그 케이블을 시공하는 LS 마린솔루션도 적지 않은 수혜를 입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왠지 이제 LS 이제 전선과 이런 마린솔루션이 뭔가 좀 원팀이 돼서 이렇게 굉장히 좀 조화롭게 <laughs> 영업을 좀 할 거 이제 한다는 그런 좀 그림이 그려지는데, 예.
맞습니다. 네. 아, 눈치채셨, 네. <laughs> 네.
결국 좀 다 잘 됐으면 좀 하는 좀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런 뭐 자료나 LS 또 마린솔루션의 그런 이제 그 이게 증권사 보고서들도 나온 게 있다 보니까 읽어보니까, 근데 거기서도 이제 전력 얘기, 이렇게 전선 얘기하면 꼭 나오는 게 HVDC라는 그 용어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도 이제 한번 챗 GPT한테도 한번 물어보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이게 모르신 분들 계시니까 이게 어쨌든 이게 단가가 그렇게 좀 비싼 건지, 그리고 이걸 쓸 수밖에 없는 건지 한번 좀 요걸 좀 한번 설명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가 일단 저도 어렵고요, 이거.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그냥 쉽게, 최대한 쉽게 좀 풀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그 과학 시간에 직류와 교류에 대해 배우셨을 기억이 있을 텐데, 먼저 교류는 크기와 방향이 주기적으로 변한다는 특성이 있고, 근데 직류는 크기와 방향이 일정합니다.
예. 네. 예, 알죠. 예. 음,
그래서 교류든 직류든 송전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전압을 높여야 하는데 과거에는 직류 절연의 전압을 높이고 낮추는 게 어려웠지만 현재는 반도체 소재 등을 활용해서 직류도 교류만큼 전압 변경이 쉬워졌다고 합니다.
음, 네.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 말씀하신 초고압 직류 송전, 즉 HVDC에 대한 그 주목도 증가하게 되었고요.
음,
HVDC는 송전 거리에 따른 손실이 작기 때문에 장기적일수록 더욱 경제적이고 효과적입니다.
음,
따라서 그 LS전선이 지금 개발을 한 게 VSC형 HVDC 525kV라는 케이블을 상용화하는 데 성공을 하였고 해당 기술은 전 세계 소수 회사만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예. 그래서 HVDC 요 이제 내용도 좀 알아두시면 좋은 게 어쨌든 이제 요즘에 그 이 전력 수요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 초고압 직류저 송전을 했을 때 장점을 말씀해 주시고 전력 손실이 적어야 되잖아요.
네.
전력 손실이 이게 우리가 보통 발전소에서 전력 만들어서 가정에 올 때 그게 100% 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그래서 한참 이제 초전도체 얘기도 많이 나왔잖아요.
음, 음, 맞아요.
초전도체는 아예 손실 자체가 없으니까.
네.
근데 기본적으로 전력은 손실을 입게 되는데 HVDC는 상대적으로 그게 적기 때문에 향후에도 이제 쓰임새 좀 많아질 것 같은데 어쨌든 요 내용들이 이런 이제 케이블 전력망에 워낙 또 많이 나오는 용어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도 HVDC가 좀 뭔지 한번 그 좀 이해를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좀 괜히 좀 숙제를 드렸던 것 같아요.
음, 적다. 네.
<laughs> 좀 어려운 내용인데 그래서 한번 좀 질문을 했고 답변을 좀 잘 들어봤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좀 그 LS마린솔루션 조금 더 뭐 궁금한 것들 더 많이 알아봤으면 좋겠지만 저희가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다 일단 알아봤고요. 이 마린솔루션에 제가 이제 받은 느낌이 뭐냐면 결국엔 지금 이 모든 게 지금 AI 시대거든요. 근데 이 AI를 하기 위해서는 전력이 또 많이 필요해요. 근데 사실 AI만 하기 위해서 전력이 필요한 게 아니죠. 미국은 지금 제조업 공장을 지금 많이 만들고 있고 모든 데서 전기가 예전보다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알맞는 전력망을 깔아야 되는데 거기에 뭐죠? 핵심은 바로 이 케이블이겠죠. 또 그 케이블을 설치하는 그런 수요는 앞으로 좀 많이 늘어날 것 같고 거기서 LS마린솔루션이 계속해서 더 좋은 경쟁력을 보여준다면 또 몇 년 후에는 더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오늘 제가 이제 그 방송을 좀 진행하면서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네, 좀 잘 정리해 드린 것 같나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 윤성아 과장님 이렇게 방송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뭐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좀 하실 말씀 있으시면 좀 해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LS마린솔루션 자체가 이제 기존 대주주에서 LS 전선으로 바뀌면서 좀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장과 좀 소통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매우 좋을 거니까, 좋을 수밖에 없으니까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멘트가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이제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예, LS마린솔루션도 한번 여러분들이 공부를 또 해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공부에 이 방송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윤성아 과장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